하나님의 교회는 예수님과 사도들이 안식일을 지켰으니 토요일 예배를 지켜야 한다 라고 주장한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지 않았다. 예수님과 사도들은 율법적 안식일을 지킨 자들이 아니었다. 그들은 안식일의 의미를 완성시킨 자들이었다. 예수님은 안식일마다 병든 자를 고치셨다. 중풍병자, 손 마른 자, 38년 된 병자, 모두 안식일에 일어난 일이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율법을 어겼다고 비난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셨다. 마가복음 2장 27절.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라. 예수님에게 안식일은 금지의 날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날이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마태복음 12장 8절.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예수님은 안식일을 지킨 분이 아니라 그 안식일의 주인이셨다. 안식일의 주인이 왔는데 그날을 여전히 율법의 틀 안에서 묶는 것은 복음의 의미를 모르는 일이었다. 사도행전에 기록된 바울의 행적도 마찬가지였다. 사도행전 17장 2절. 바울이 자기의 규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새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이 구절은 예배 기록이 아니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회당에 모였다. 그래서 그 시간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었다. 바울은 안식일을 지킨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기 위한 기회로 사용했을 뿐이었다. 바울은 안식일을 구원의 조건으로 가르치지 않았다. 그는 오히려 안식일을 장래일의 그림자라 말했다. 골로새서 2장 16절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아무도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안식일은 장래일의 그림자였다. 그리고 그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였다. 사도들이 말한 안식은 토요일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의 쉼이었다. 히브리서 4장 9절 그런즉 하나님의 백성에게 안식할 때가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심과 같이 자기 일을 쉬느니라. 참된 안식은 요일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평안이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과 사도들은 안식일을 율법적으로 지킨 자들이 아니었다. 그들은 안식일의 의미를 완성시킨 복음의 증인들이었다. 마태복음 12장 8절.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예수님과 사도들은 안식일을 율법처럼 지키지 않았다. 그들은 안식일의 주인이신 그리스도를 전했다.